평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뭐 간단히 이야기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임지봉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을 이어서 검찰개혁의 그 불가역성을 어떻게 담보할 것이냐, 이 부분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사실 오늘 와서 세보니까 이 검찰 보고서가 벌써 십이 호가 되어 있네요. 열두 번째입니다. 그동안 어, 수많은 비판들을 해왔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번 보고서는 다른 열한 번의 보고서와 조금 다른 측면이 있죠. 그나마 검찰개혁의 한 단계는 뛰어넘었다. 공수처법이 만들어지고 검경수사권 조정이 이루어지고 또 뭐 그 법무부 탈검찰화라든지 또는 법무부에 의한 검찰 견제의 틀이 마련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상당히 고무적인 성취고요. 또 앞으로 계속해서 그것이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효력을 발휘하도록 그 충실화해야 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는 또 다른 하나의 그 검찰개혁에 관련된 과제를 안게 됩니다. 검찰로부터 빼앗은 무소불위의 그 검찰의 권력을 그 약화하고 털어냄으로써 이 검찰로부터 빼앗은 바로 그 권력을 누가 어떻게 행사하느냐라는 문제에 이제 우리가 다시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보통 우리가 권력기관의 개혁이라면 두 가지 관점에서 접근하죠. 그 권력기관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분산시켜야 된다는 의제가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검찰의 경우에는 공수처법이나 검경수사권 조정이라는 틀로서, 그리고 이제 법무부가 상당히 많은 검찰 권력을 가져감으로써 처리가 되었습니다. 또 하나 권력기관에 대한 개혁의 작업의 중요한 부분은 견제죠. 그 권력을 또 다른 권력이 견제하도록 함으로써 권력이 무소불위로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법무부의 탈, 탈검찰화 같은 것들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졌습니다. 문제는 뭐냐면은 법무부는 그런 검찰 권력을 견제하고 통제하는 이 과정에서 지난 한 해 동안 그러니까 검찰의 인사권, 조직권, 감찰권, 예산권까지 다 장악하고 있거나 장악해 가고 있습니다. 그동안 검찰이 법무부를 장악함으로써 법무부의 주요 보직들을 검찰로 임하게 함으로써 법무부를 검찰의 식민지로 만들고, 이 과정에서 법무부가 가지고 있던 인사의, 인사, 조직, 감찰, 예산권은 검찰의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검찰개혁의 과정이 진행되면서 그 네 가지 권력이 탈검찰화되어 있는 법무부에 귀속되고, 이 법무부가 그것을 통해서 검찰을 통제하는 구도로 이전하고 있습니다.
이랬을 때 우리는 검찰개혁을 이야기해왔던 바로 그 시선을 이제는 좀 더 그 확장을 시켜서 검찰개혁과 더불어서 법무부 개혁의 문제까지도 이어나가야 될 필요성에 또는 그런 당위성에 직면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검찰이 가지고 있던 그 무소불위의 권력을 법무부가 나누어 가지고 이 법무부는 누가 보더라도 정치 권력, 특히 그 행정 권력의 한 부분입니다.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검찰에 대한 문민 통제의 통로가 되기도 하지만은 다른 한편에서는 검찰이 법무부에 예속될 경우 정치기관으로서의 법무부는 그 정치적인 고려에 의해서 준사법기관이어야 할 검찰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열, 그런 가능성도 열리게 되는 것이죠. 이제 우리의 개혁과제는 바로 이런 가능성, 그러니까 검찰의 독립성, 객관성, 더 나아가서 국민에 대한 책무성을 담보할 수 있는 틀을 이제 법무부, 법무부로부터도 지켜내야 될 필요성을 가지게 됩니다. 바로 이 측면에서 권력기관의 개혁이라는 그 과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, 권력기관에 대한 시민적 감시체제, 국민적인 통제체제를 마련할 필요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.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까지의 검찰개혁 과정은 일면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그 뭐 바람직하게 진행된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굳이 기후의, 기후하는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은 어떻게 보면은 검찰 위에 법무부가 상급기관으로 등장함으로써 경우에 따라서는 정치 권력이 법 집행 과정에 유입될 수 있는 통로가 될 가능성을 지금 아주 조그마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. 그렇다면 이것을 고쳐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다시 그 주의해야 될, 또는 우리의 시선을 조금 더 넓혀서 검찰개혁뿐만 아니라 법무개혁까지 이어나가야 될 필요성으로 이어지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제 우리 사법감시센터의 역할도 바로 그런 점에서 좀 더 넓은 시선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. 한 가지 참 아쉬웠던 것은 그동안 법무검찰개혁위원회라는 이름으로 이기의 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상당히 많은 좋은 고무적인 개혁 방안을 마련했습니다만은, 그러나 그 모든 방안들이 검찰 권력을 국민의 손에 돌려주는 그런 구체적인 방안으로 이어지지 못했다는 점입니다. 이제는 검찰 권력을 견제하고 통제하는 이 틀을 좀 더 한 단계 발전시켜서 검찰 권력을 국민에게, 시민에게 돌려주는, 그래서 시민들의 검찰, 국민의 검찰이 되도록 만드는 이 작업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.